여러분, 문형배 전 헌법재판소 소장 권한대행이 이 계엄 관련 국무회의의 CCTV를 확인하지 않았다고 시인을 했습니다. 그동안 알려졌던 것과는 달리 이 CCTV에는 윤석열 전 대통령과 국무위원들이 적극적인 의사소통을 하는 모습이 영상으로 담겨져 있었습니다. 이렇게 되면 그동안 이 헌재 재판 때 국무회의가 실질적으로 개최되지 않았다고 판단한 이 헌재의 이 전제가 무너지게 되는 꼴이 됐습니다. 관련 내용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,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이 탄핵 심판 때 가장 중요한 전제로 삼았던 것이 무엇이었던지 기억하십니까? 바로 절차적인 흠결이었습니다. 계엄 선포가 절차적으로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것은 정상적인 계엄 선포가 대통령으로서의 권한이 아닌 내란 행위다, 이렇게 몰아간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방금 전에 말씀대로 이 영상이 공개되면서 이 절차적 흠결 문제가 그냥 헌재가 마음대로 판단한 것이다, 마음대로 전제를 한 것이다, 이렇게 지금 결론이 나게 됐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이 영상을 보면은요, 저희가 영상까지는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가 없고 사진을 준비했는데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. 한번 이 사진부터 먼저 보시죠. 윤석열 전 대통령이 들어와서 이 앞에 있는 각료, 그러니까 국무위원들에게 이 서류들 다 놔주고요. 적극적으로 의사소통을 하는 모습, 이런 것들이 담겨 있었습니다.